안녕하세요. 신병철입니다. 중간계TV 개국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4월 한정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쓴 책 중에 가장 많이 팔린 통찰의 기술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중간계TV 실마리 시간입니다. 뭐든지 사업하시는데 고민거리나 상의하실 내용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 또 성심껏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질문 주시죠.
새로운 거를 타고 들어와서 이제 기존에 있는 걸 선택하게끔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서 돌판 된장으로 해서 고기 퀄리티는 괜찮으니까 와서 고기를 드시게끔 새로운 거를 만들자 해서 지금 이런 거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먹힐 수 있을지 그게 궁금해서 좀 질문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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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점을 몇 개 하고 계신데 그 중에 하나가 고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는 프랜차이즈 비즈니스를 주로 해오시다가 독립적인 브랜드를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돌판과 된장찌개를 같이 조합해서 새로운 메뉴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거죠. 이제 그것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이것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여기 계신 다른 분들에게도 모두 동일한 고민거리라고 생각을 해요. 첫째는 핵심 역량이 나한테 있어야 돼요. 핵심 역량. 지금 고기와 된장찌개를 엮어서 하나의 새로운 메뉴를 만드셨다고 하시니까 제가 경험한 것으로는 고기 가져오시는 것에 대한 역량은 훌륭하신 것 같아요. 지난번에 먹어보니까 그 가격에 그 정도 퀄리티면 매우 훌륭한 겁니다. 그럼 남는 건 뭐겠어요? 된장찌개를 가져와서 조리해서 전달해서 소비자가 고기와 같이 먹는 경험 과정에서 핵심 역량을 개발하셔야지 돼요. 제가 지금 말씀하신 돌판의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다만 오늘 수업 내용에 따라서 본다면은 사람은 가기도 전에 기대감이 생겨야지 되고, 눈으로 보면은 눈이 즐거워야지 되고, 냄새를 맡으면은 냄새에서 어머 이런 맛이 다 있구나 깜짝 놀라야 되고, 또 먹어보면 입안이 행복해야 되고, 고기 만져보면 질감도 좋아야지 되고, 그러고 나서 끝나고 나면 사진 찍어서 어디 올려주고 이런 작업이 필요하거든요. 그게 뭐냐? 고기 자체로 그것을 만드는 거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고기 자체에서 역량, 높은 소비자 기대감을 만들려면은 대개가 산지이거나 무슨 등급이거나 이런 걸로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무슨 경주에 있는 철분이 많은 고기다, 뭐 횡성에 있는 무슨 방목한 고기다, 그런 걸로 가면 가격이 또 왕창 높아져요. 이선아님이 하시려고 하는 그런 서비스랑 잘 맞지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준비하신 그 고기는 가성비가 높은 고기입니다. 그러면 결국 포인트는 뭐냐? 된장찌개와의 결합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게 핵심이 되겠죠? 오늘 우리가 수업에서 다룬 게 넘버 이펙트를 다뤘죠. 숫자 효과. 숫자 효과는 그냥 좋은 된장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과 숫자를 넣어서, 예를 들어서 보름달이 뜰 때 담구어서 65일간 숙성시킨 천연 된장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전혀 달라지는 거거든요. 사장님이 준비하는 그 된장의 특징을 예를 들면 숫자나, 예를 들면 공법이나, 예를 들면 장인이나, 예를 들면 종자나 무언가 특징적인 내용을 만들어서 구체적인 정보로 만들어줘야지 돼요. 그리고 그 내용을 사전에 님이랑 가까우신 분들에게 테스트를 꼭 해보셔야 됩니다. 맛이 있는가? 경험적으로 다른 기억이 되는가? 구전할 만한가? 향기는 어떤가? 눈으로 보면 어떤가? 경험상 특이점이 있는가? 이런 테스트를 꼭 해서 사전에 가성비 높은 고기와 가성비 높은 된장찌개의 결합이 당신의 입맛뿐만 아니라 건강까지도 같이 책임져 드립니다. 우리 아버지가 고생하시는 우리 아버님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돌아온다라고 하면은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게 1번이에요. 그게 음식이 됐건 옷이 됐건 뭐 여행이 됐건 뭐가 됐건 좋은 제품을 만들지 않고 잘 팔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더군다나 요즘은 인터넷, 온라인이 발전했기 때문에 좋은 얘기도 금방 돌고 나쁜 얘기도 금방 돌아요. 거꾸로 한번 해볼까요? 좋은 제품인데 나쁜 얘기가 돌을까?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반대로 나쁜 제품인데 좋은 얘기가 돌을까? 그럴 가능성도 거의 없어요. 좋은 제품은 좋은 얘기가 돌고 나쁜 제품은 나쁜 얘기가 돕니다. 다만 좋은 제품인데 좋은 얘기가 돌 가능성이 50이었다면 얘를 100이나 150으로 올려줄 수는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선 이선아님은 좋은 된장의 스토리를 잡아내는 게 1번이에요.
고기에 대한 경력은 이미 많으시고 고기의 수급에 대한 노하우는 이미 있으시잖아요. 제가 경험해 봤으니까 좋습니다. 그건 됐어요. 남은 거는 된장의 이야기를 찾아내셔야지 돼요. 어디 된장인가? 어떻게 만들었는가? 무슨 특징이 있는가? 누구에게 좋은가? 왜 좋은가? 적어도 세 가지를 정해야 돼요. 이것은 누구에게 필요한 건가? 그래서 나는 무엇을 전달할 것인가? 사람들은 이것을 왜 먹어야 하는가? 이 세 가지가 정해져야지 돼요. 이 내용이 된장의 이선아님 준비하시는 된장의 스토리에서 1번 쓰여져야지 되는 거고, 제품화 되어져야지 되는 거고, 가까운 사람들한테 테스트를 해봐야지 됩니다. 저랑 같이 소비자 경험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경험 여정은 뭐 아주 간단해요. 가기도 전에 기대감을 줘야 하고, 눈으로 보면은 즐거워야지 되고, 냄새 맡으면 행복해야 되고, 먹어보면 맛있어야지 되고, 그래서 시청 후청미, 그러고 나서 사진 찍어서 누구에게 보여줄 수 있을 만큼. 그러려면은 제품에 대한 핵심 역량, 제품에 대한 완성도를 높이는 게 1번입니다. 다시 wrap up 해드릴게요. 고기에 대한 노하우는 이미 있으시다고 제가 인정합니다. 충분하세요. 나머지는 된장에 대한 노하우를 좀 더 개발하셔서 거기에 스토리를 만드셔야지 되고, 이 둘을 섞어보세요. 섞고 가까운 사람들을 초대를 해서 눈이 즐거운가, 입은 행복한가, 향기는 좋은가, 시청 후청미 평가해보고 괜찮다. 그럼 넘어가시는데 기준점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다른 분도 다 마찬가지 기준점입니다. 제가 그 F자로 시작하는 미국의 가장 큰 음식 회사 중에 하나죠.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이름 말씀드리면 다 아는 그런 회사인데요. 스낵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신제품을 만들어요. 그럼 맨 먼저 하는 게 뭘까요? 맛테스트예요. 맛테스트. 스낵 회사에서 감자 스낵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거기다 이름을 아무리 멋있게 만들고 포장지를 아무리 멋있게 만들고 유통을 아무리 많이 깔고 광고를 아무리 많이 해도 입에서 꽝이 나면 소용이 없는 거겠죠? 그래서 이 F자로 시작하는 이 미국의 가장 큰 음식 스낵 회사 중에 하나, 이 F회사라고 할게요. 이 F회사에서는 맛테스트를 합니다. 맛테스트를 한 적어도 3번에서 6번 해요. 3번에서 6번 하는데 기준점이 몇 점일까요? 5점 만점에 4.6점이에요. 굉장히 높죠? 5점 만점에 4.5면은 네? 100점 만점으로 하면 95점이에요.
눈 가리고 블라인드 테스트, 포장지 다 뺏기고 그냥 이런 하얀색 접시에다가 과자 얹혀주고 먹어봐라 이거야. 그래놓고 5점 만점에 평점 4.6이 넘어야지 통과됐다 그러는 거예요. 이 기준을 놓치면 안 돼요. 제가 그 외국계 회사랑 F 회사랑 일을 하면서 배웠던 게, 야, 이렇게 엄격한 기준을 가져가는구나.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은 1번 입에서 기준점을 넘어가는 게 아주 중요해요. 4.6, 100점으로 치면 96점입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만드시는 그 고기와 된장찌개의 조합이 입에서 100점 만점에 96점을 넘어가는 게 첫 번째 가이드라인이에요. 이거는 이제 F라고 하는 회사의 기준인 거고, 아니야, 나는 뭐 90점 할래. 이래, 그거야 뭐 사장님 마음이시니까 그건 알아서 하시는 건데, 아니면 나는 98점 할 거야. 이래도 돼요. <laughs> 98점으로 높여도 되고. 여하튼간 입에서 느끼는 감각 평가가 양보하면 안 된다. 입에서 느끼는 감각 평가에서 양보하면, 이게 첫째고, 그 다음에 눈으로 보는 거, 그 다음에 귀에서 들리는 거, 코로 냄새 맡는 거, 예? 전체적인 무드, 그리고 서비스, 이런 것들의 완성도를 전체적으로 높여야 돼요. 그렇게 해서 목표 지점을 어디까지 가냐면, 야, 전혀 다른 제품과 전혀 다른 서비스구나. 이런 반응이 나올 때까지 계속 제품과 서비스를 다듬어 보세요. 오늘 우리 수업으로 치면은 Unique Good Feature, 독특하고 좋은 대안이 나올 때까지, unique good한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제품과 서비스, 그리고 5가지의 감각, 이 차원에서 적어도 100점 만점에 95점, 5점 만점에 4.6, 그 정도 이상의 품질 평가. 그래서 고객들한테는 야, 이전의 고깃집들과는 전혀 다른 제품과 서비스구나. 정말 멋진 걸, 이 얘기가 나올 때까지 계속 다듬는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답변이 됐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 질문 해주시죠.